경로 안내를 시작합니다.
시작했다 하면 유배지네. 항구로 보내질 않나, 옥련동을 보내질 않나. 아, 야, 저번 영상에서 더 이상 유배지 안 받는다고 했는데, 에휴, 7,000원이면 갔다 오자. 지금 방금 저 아저씨 이어폰 끼고 있었거든요. 아니 근데 시선은 차가 오는 쪽으로 보면서 오는 게 맞지 않나? 아, 이해가 안 가네. 가끔 운전하다 보면 도로 지나갈 때 다가오는 차선의 차는 안 보고 반대편만을 쳐다보며 가는 사람들을 볼 수가 있죠. 대부분이 나이가 많으신 분들이 그런데 오는 쪽 차를 보고 지나가야 하는 것이 당연한 것을 차가 앞까지 왔는데도 보지도 않고 부딪힐 일 없는 반대편만 보고 지나가는 걸 보면 정말 이해가 안 갑니다. 인하대학교는 외국인들이 많아. 오! 미친놈 아니야 저거. 아니, 직진 차로인데 나를 제껴서 가? 오래 걸릴 줄 알았는데 5분 안에 피자가 나왔습니다. 배달 박스가 작아서 겨우 맞춰서 넣어보는데 어씨, 겨우 들어간다. 탑박스 및 배달 박스 협찬 언제든 환영합니다. 근데 방금 전 것도 좀 특이하다. 10분 전에 이미 완료가 돼 있는 걸로 돼 있는데, 간혹 조리 완료 또는 조리 완료 시간이 지나 있길래 빨리 가신 적 있으시죠? 그런데 막상 가면 조리 중일 때가 있어요. 매장에선 조리 시간을 기사가 대략 잡히는 시간을 짐작해 음식을 만들거나 잡힌 후에 만드는 매장도 있는데, 가게가 바쁘거나 또는 기사가 콜 잡았다 취소로 다른 기사로 변경됐을 때 여러 가지 이유로 인해 조리 시간을 못 맞출 때가 있습니다. 결론은 조리 시간 또는 조리 완료를 보고 빨리 가지 마시고 늘 내가 가는 속도로 안전하게 가시는 게 답입니다. 아, 오늘은 어제보다 시원하네. 와, 아직도 갈 길이 머네.
아유, 이거 7,000원 줄만하다. 더 중요한 건 가서도 후속콜이 없으니까 비마트라도 받아서 넘어오면 다행인데.
평일 배달에 비해 오늘도 무거운 몸을 일으켜 대충 모자 쓰고 나가본다.
역시 후속콜이 안 들어오네. 어? 뭐야, 3개나 들어왔어? 대박. 근데 내가 3개 다 실을 수 있나? 아, 몰라, 일단 받아. 오, 3개는 또 처음 해보네. 3개가 배달이 되는구나. 야, 그래도 웬일이냐? 여기서 후속콜 들어와갖고 동네 쪽으로 다시 넘어가네? 하하하하. 뭔가 배달이 잘 되는 날이 있어. 그냥 딱딱 알맞게. 아, 신호는 내가 제일 잘 걸리는 것 같아. 다 걸려, 다 걸려. 숨 막히는 조용함. 아, 이 정도 사이즈 3개였으면 좋겠다. 그러면 박스에 다 들어갈 수 있는데. 아, 커피. 안녕하세요. 아, 네, 수고하세요. 네. 와, 픽업지가 다 200m 거리야. 대박인데? 완전히 그거 하는 것 같다. 그 뭐지? 아, 배달대. 가까운 거 3개로 묶어가지고 이렇게 픽업 가는 것 같네. 네, 수고하세요. 네.
Вы знаешь, еще я, знаешь, мы гуляем, короче.
어우, 순간 러시아인 줄 알았네. 러시아 애들이, 러시아 맞나? 아, 곧 있으면 외국 나가는데 설레는구만. 아, 가서 영상 잘 찍었으면 좋겠다. 여기로 들어가라고? 찾았다. 여러 개 배달할 때는 이 주문표 잘 봐야 돼. 이게 급하게 하다가 오배송하면 배보다 배꼽이 더 커요.
뭐야? 배달 일을 하면 정말 특이한 곳을 많이 보게 되는데 이번 배달지 구조도 새로운 구조네요. 내리자마자 있어야 할 호수가 안 보여서 당황했습니다. 간혹 호수 없이 매직으로 써져 있기도 한데 여긴 중간문이 하나 더 있는 곳이었네요.
벨 고장? 없구나.
처음에 딱 봤는데 호수 없이 문만 덩그러니 있어갖고 <laughs> 당황했네. 요 중간문이 있어. 오케이, 다음이 커피다. 오늘도 좋은 날, 배달하기 좋은 날, 즐거운 날. 그나저나 나오는 길에 배민 로드러너? 내년부터 배민 최악되겠던데요. 이 단건 배달의 가장 큰 장점인 게 언제든 할 수 있다는 건데, 이제는 그게 아니라 시간을 정해놓고 거의 직원제처럼 운영한다던데, 그 시간에 안 나오면 페널티 있고 일을 못할 수도 있고. 내년부터는 쿠팡 해야 되나? 내년부터 시행되는 배민 로드러너에 대해 아시나요? 자율성이 큰 매력이었던 것을 없애고 일할 시간을 미리 정해놓고 정한 시간엔 무조건 출근해야 하는 건데, 이게 전국적으로 확대가 되면 높은 콜비를 주거나 본업으로도 급여가 모자르지 않는 한은 진짜 배민 많이 떠날 것 같네요. 자영업자들한테도 손해가 있다던데 로드러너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러고 보니까 예전에 댓글로 어떤 분이 승차감 여쭤보셨는데, 좋게 말해서 단단하다. 현실적으로 얘기하면 별론데요. 솔직히 최악 정도는 아닌데 절대 부드럽지는 않다. 좋음, 보통, 나쁨으로 따지면 약간 보통 살짝 밑에, 그 정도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개똥금지. 보세요. 깔끔하죠?
이제 배달하기 딱 좋은 날씨가 됐다. 시원하고 좋네. 옥련 터널 이렇게 가면 될 것 같은데? 내비대로 가지 말고 내 식대로 가보자. 만약에 아니면 뭐 할 수 없죠 뭐. 그래, 이렇게 가도 되네. 너는 내가 안 보이냐? 아? 엄청난 길치였던 김모 씨는 시간 단축 때문에 기가 살아서 다음 내비 말도 무시하고 멋대로 들어갑니다. 아니, 일로 가면 되는데 <laughs> 내비는 그냥 아예 아파트를 한 바퀴 돌아서 들어가라네. 잠깐만, OP로 가야 되는데? 여기가 아닌 것 같은데? 어디로 가야 돼? 아니, 내비가 알려준 데가 맞나 보다. 아니, 이렇게 새로 생긴 아파트들은 좀 그런 게 있어요. 누가 누가 주차장 더 들어가기 어렵게 만드나. 여기 지금 고객이 비번을 개떡같이 적어갖고 헤매고 있었는데 사람이 나왔네.
Your smile's a light that breaks the night, fleeting spark a fire ignites.
하, 진짜 오늘 운이 좋다니까.
You hold my hand, the world stands still. A moment frozen, time bends to will.
오늘도 배달 끝.
Oh, I'm lost in the way you say my name. Like a secret we carved into the flame.